해자는 맞죠? <laughs> 해자는 맞는데, 네, 화끈하시네. <laughs> 가보겠습니다. 일단 포인트 요거 한번 좀 까볼게요. 먼저 진짜 운 좋으면은 전설도 나와요. 자, 하나씩 나왔고, 오, 두 장 나왔네요. 두 장 나이스. 오! 마지막에 잘 나왔는데? 이거 5개 나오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야, 5개가 떴네? 5개, 2개, 2개. 그러면은 변신부터 한번 까볼게요. 이거는 개수가 수량이 많으니까 자동 사용으로 하겠습니다. 70개 까면은 영웅 그래도 한 5장은 주지 않을까? 오, 그렇지. 어우씨, 안 나오는 줄 알았네. 일단 10개 깠는데 하나 나왔어요. 10개당 한 장이면은 영웅 한 7장도 나올 수도 있겠는데? 자, 가볼게요. 아직 몰라. 그렇지, 조우. 자, 57장 남았어요. 자, 이게 나올 때 쭉쭉 나오는데 번쩍! 그렇지, 이실로테. <laughs> 잘 나오는데? 일단 47장 남았고요. 그렇지, 헬바인도. 야, 좀 잘 나오는데요, 형님들? 야, 이 정도 물량이면은 자연산 전설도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 활레도 또 나왔고요. 야, 진짜 잘하면 10장 나오겠다. 키해? 또 나왔고. <laughs> 야, 잘 나온다, 잘 나와. 첫날이라 그런가? 12월? 12월 1일이라서 뭔가 좀 잘 나오는 느낌도 있고요. 유니크 매지션, 네, 말하는 순간 또 나왔고요.
오! 이거지! <laughs> 형님들 아까 제가 말했죠? 이 정도 물량이면은 자연산 전설도 나올 수 있다. 야, 진짜 나와버렸네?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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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네, 말데스 나와버렸고요. 아, 지렸다 지렸어. <laughs> 이 맛에 패키지 산다. <laughs> 형님, 자연사 전설 축하드리고요. 또 마저 또 까볼게요. 아직 30장 남았습니다. 자연산 전설 또 나올 수 있어요. 가보자. 영웅 또 나올 때 됐는데? 야, 잠깐만. 야, 전설 주고 나서 왜 영웅을 안 주냐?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12장 마저 까볼게요. 전설 하나 주고 너무 빨아간다. 그렇지. 랜스마스터 레드 나왔고요. 하나만 더 주라. 하나만 더 줘. 한 개만. 아, 마지막에 조금 말아먹었는데 그래도 자연산 전설 나이스 하고요. 제가 아까 70장 깠잖아요. 야, 70장 중에 9개면은 이 정도면은 선방했죠. 그리고 전설. <laughs> 네, 자연산 전설이 나왔다는 게 아주 중요한 거죠. 인형도 가보겠습니다. 70장. 여기서도 자연산 전설 한번 뽑아볼게요. 자, 10개 깠는데, 그렇지. 야, 10장 깠는데, 영웅 2마리 나왔고요. 야, 안 나오는 줄 알았잖아. 60장 또 마저 까볼게요. 제가 가지고 싶은 마요인데 <laughs> 형님이 뽑아버렸네. 자, 12월 1일 NC 매출 올리려면은, 네, 이거 결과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연산 전설 하나 안 나오냐? 또 그렇지. 나발. 네, 아직 멀었어요. 42장. 지금 3장 뽑았으니까 4개만 더 줘라. 4개만 더 주세요. 4개만. 오, 강풍의 샤스키. 네, 33개 남았습니다. 아직. 부아크 나이스 하고요. 나와라. 나와. 네, 이실로테가 뽑기 전용일 거예요. 형님이 이실로테가 없으시구나. 야, 이렇게 안 나오냐. 그렇지, 커츠. 예, 마지막 10장 남았고요. 10장 안에 자연산 전설 한번 뽑아보자. 제발! 이실로테. 형님! 이실로테. <laughs> 이실로테 지금 형님이, 와, 언제 나오냐 했는데, 이실로테, 네, 바로 또 뽑아드렸고요. 지려버렸다. 자, 7장 남았거든요. 가보자. 데스 하나 나와라, 데스. 아, 자연산 전설은 안 나왔고요. 인형은 총 영웅 7장 나왔네요. 그리고 또 형님이 가지고 싶어 하시는 이실로테, 네, 이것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선물 가겠습니다. 선물도 자동 사용으로 뽑아볼게요. 이게 꼭 10개 깔 때 나오던데? 안 나왔고. 예, 라이아 구두 59개 남았습니다.
좀 나와라. 그렇지! 타로스 창 50개 남았습니다. 데우스 투구 좋구요. 지금까지 3개. 야, 야, 녹차는 좀 심한데? 야, 선물 하지마. 이러지 마라 진짜. 이프리트 창 나왔고요. 28장 남았습니다 아직. 제발. 야, 전설 주려고 이렇게 안 주나? 라지엘 룬까지 나왔고요. 예, 나머지 마지막 10장 남았습니다. 한 장만 더 나와라. 한 장만. 한 장만. 마지막. 야, 성물은 좀 많이 안 나왔는데? 성물은 5장 나왔고요. 불부팩 총 7개 70장씩 깠는데 이제 21장 나왔고, 이 중에 자연산 전설, 네, 아까 말데스 요거 하나 딱 나왔고요. 뭐 이 정도면은 그래도 나름 선방한 것 같아요. 네, 변신은 잘 나왔는데 성물은 조금, 네, 아쉬운 것 같고요. 합성으로, 네, 영웅 총 12장 나왔고요. 확정 받고 전설 도전 가볼게요. 자, 일단 성물 전설 도전부터 가볼게요. 10장 있으니까 2회 도전 가능하거든요. 이거 일단 첫 번째 도전 가보겠습니다. 눌렀고요. 셋, 둘, 하나. 제발.
아, 일단 첫 번째 실패했고, 두 번째 바로 갑니다. 셋, 둘, 하나. 제발! 아오! 아, 이걸 안 주네. 로데마이검 있었는데. 자, 가보자. 마지막. 셋, 둘, 하나. 많은데? 아오! 아, 두 장 들어있었네, 전설이. 자, 선물은 좀 아쉽게 됐고, 네, 아직 인형 남았습니다. 인형도 3트 도전 가능해요. 인형은 이거 한 번에 가겠습니다. <laughs> 두 장 한 번에 갈게요. 혹시 실패하더라도 한 번 더 도전 가능하고. 자, 일단 중복은 없고, 왼쪽부터 셋, 둘, 하나. 제발 하나만. 그렇지! 그렇지! 야, 얼려? 본주형님 얼려 있으신가? 아, 얼려가 없네? 아, 전설 중복이 아니라서, 아, 암대 있었는데 깝이다. 형님, 이거 합성 포인트 3개만 쓸게요. 인형으로. 이거 해서 한 번만 더 도전 가보자. 여기서 뜨면 돼. 가보자. 셋, 둘, 하나. 번개! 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아, 웨링? 아, <laughs> 또 장판이야, 또 장판. 아, 번개는 치는데 계속 장판이네. 자, 나머지 변신 한 번에 가겠습니다. 네, 3장 도전 가능하고요. 가보자. 아! 아, 아직 몰라요. 전설 중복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오른쪽부터 가겠습니다. 셋, 둘, 하나. 아, 제발. 아, 겹치는 순간 김이 확 빠져가지고, 일단 3트 다 실패했고, 네, 이거 한 번 더 도전 가볼게요. 바로 눌러. 셋, 둘, 하나. 번개! 많다! 아, 이거 많았는데. 아, 오늘 키엘 잘 나오네. 네, 안타깝게도 변신은 실패했네요.
리니지는 무과장, 리니지는 무과장 리니지는 무과장 리니지는 무과장 리니지는 무과장 리니지는 무과장 리니지는 무과장 리니지는 무과장.